아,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아, 거의 다 그려가네요. 혹시 그림 그릴 때 혹시 여러분 그림 그릴 때 속도가 안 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? 그림 그릴 때 막 분명히 그렇게 복잡한 그림이 아닌데도 한 세네 시간씩 오랫동안 잡고 계시는 분 있으신가요 혹시?
어, 예, 많다고 하네요.
음, 어떤 부분에서 늦게 오래 걸리는지 혹시 아시나요? 다들? 다들 어떤 부분에서 늦- 오래 걸린다고 느낄 거 아니야, 그런 사람들은.
말씀해주세요. 어, 저도 채색,
뭐 선을 딸 때 오래 걸린다, 뭐 채색할 때 오래 걸린다, 뭐 수정 수정할 때 오래 걸린다.
선 그리는 거,
선 딸 때, 선 딸 때가 많이 걸리네, 다들.
선할 때, 선.
선 딸 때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왜 그런지 알아요? 선을 그을, 긋기가 힘들어서 그래요. 선을 한 번에 예쁜 선이 나오기 힘들어서 계속 여러 번 여러 번 긋고 계속 지웠다 그리고 지웠다 그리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맞아요.
그런 분들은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 그림을 시작했어요.
네.
그림을 시작했는데 스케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그냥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그냥 계속 쭉 가시는 분들이 선 딸 때 많이 고생을 합니다.
어, 어. 아, 용하다, 용해.
왜냐하면 기초를 안 쌓고 그림을 먼저 시작했기 때문이에요.
네. 그쵸.
그리, 기초를 쌓은 후에 그림을 시작해야 이, 이런 과정이 없는데, 주, 그러니까 그 기초가 뭐냐면 선을 긋는 기초예요.
아하.
미술학원에 먼저, 먼저 그 등록을 하면요, 그림, 그림, 그림을 바로 그릴 줄 알잖아요. 그림 안 시켜요, 제일 처음에. 그림이 아니라 먼저 선부터 그리기 시켜요.
도형 그리죠. 예.
도화지에다 빽빽하게 선만 계속 긋게 해요.
예.
처음에는 일직선, 선, 가로선 했다가 그 다음에 세로선 가고, 이거 그 다음에 대각선 선, 이거 다 하고 나면 이제 원형선, 이런 식으로 선부터 무조건 이걸 빽빽하게 긋게 시킵니다.
그쵸.
선을 먼저 그을 줄 알아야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.
아, 여기 뭐 귀신같이 하는구먼. 이런. 아, 그쵸.
제가, 제가 그 선생님이었잖아요.
강사 출신이셨죠.
네.
이 박지 작가님이 아무리 평소에 뭐 얄짤, 얄짤이니 쇼타니 하시지만은 강, 프로 강사 출신의 웹툰 작가입니다. 그리고 레바님께서 그림 실력은 박지가 우수하다라고 공식 인정하셨어요.
<laughs> 근데 왜 뜬금없이 강의하냐고요? 어, 몰라요. 제 체질인가 봐요.
그냥 그림.